윤성환 체감구속 실험입니다. 원래는 이게 구속 스탯이 너무 낮아서 안 보려고 했어요. 라이브 카드 특성상 예전에 좋았던 시절에 윤성환의 스탯을 품지는 못해서 요즘 성적을 기반해서 만들어진 카드라 구속 스탯이 너무 안 좋아서 이걸 안 보려고 했는데 보고 싶다는 분들이 꽤 있어가지고 그냥 보기로 했습니다. 신청해주신 분은 삼성 1위를님이시고 한번 보러 갑시다. 아, 윤성환 모자미남. 자, 패스트볼. 어휴, 저 꾸부정한 자세 뭐야? 아! 포심 맞아? 게이지 톡샷 아니야 이거? 게이지 50% 채운 거라고 이거? 실투도 막 나네. <laughs> 아, 어떡해. 제구도 잘 안 되나봐. 제구 98인데. 변화구는 30% 게이지로 20에서 30%. 슬라이더? 아, 공 너무 느리다. 커브구나. 와! 자, 마지막 체인지업. 세 번째 공 체인지업 톡샷 한 번만. 톡샷. 아. 자, 치는 척만 해봅시다. 볼 배합. <laughs> 와. 근데 체인지업이 느리니까 각이 되게 커 보인다. 열로 오다가 여기까지 떨어졌어. 이 정도면 거의 포크볼 아니냐? <laughs> 이 정도면 거의 11육 커브 정도 아니냐, 이 정도면? 자, 이번에 주자 있는 상황에서 홀배합 한번. 오. 주자 있을 때가 좀 더 빨라 보이는 건 기분 탓인가? 아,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아니, 커브가, 각도가 엄청 크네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윤성환 한번 간단하게 봤습니다. 너무 느리네요, 너무. 확실히 윤성환은 어떻게 써야 될지 감이 안 온다. 유희관 같은 경우는 그래도 구종 가치가 꽤 높아서 나름 은근히 쓸만은 하거든. 근데 윤성환 좀 애매한데요. 녹화는 여기까지.